안녕하세요. 봉알TV입니다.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에게 육체적으로 아주 강하게 끌린다. 이것은 상대방과 내가 짝짓기를 원한다 라는 아주 강한 신호죠. 남녀를 더욱 끈끈하게 엮어주는 데에는 사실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. 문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속궁합이라고 하는 것, 이 케미가 잘 맞으면 아, 내가 이 사람과 조금 더 진지한 관계, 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괜찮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착각에 빠진다라는 거죠. 물론 하나라도 잘 맞으면 그게 어딥니까? 하지만 그 하나, 이 속궁합이라고 하는 거, 떡정이라고 하죠. 이 떡정이 잘 통한다는 그 하나만으로 상대방에 대해서 성급하게 우리는 미리 판단을 내어버린다라는 거, 여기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죠. 주변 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이거 하나 가지고 아, 우리는 천생연분이야, 그런 막말을 일삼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속궁합이 잘 맞는 것과 그리고 내가 이 사람하고 중장기적인 관계를 이어나가도 괜찮겠다라고 하는 거하고는 엄연히 다르다라는 겁니다. 성적인 욕구와 이성을 향한 매력, 이 두 가지를 정확하게 우리는 구분해 낼 수 있어야 되죠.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성욕을 느낀다라는 것, 이것은 우리 뇌에 있는 시상하부, 그 시상하부가 성호르몬 분비를 자극한 결과이지만, 우리가 누군가로부터 딱 봤는데 매력이 있어. 이것은 무엇이냐? 여러분, 도파민 아시죠? 행복 호르몬. 우리 뇌에서 그 행복 호르몬 도파민을 과다 분출한 결과에 의해서 생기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이성을 보고 성욕을 느끼는 것, 그리고 매력을 느끼는 거하고는 이렇게 생리화학적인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. 성욕이라고 하는 것은 한 번 해소가 되면은 그만이지만, 도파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행복감을 느끼게 해주고 에너지를 충전시켜 줍니다. 그러면서 약에 취한 듯 알딸딸해지는 그러한 경험을 하게 해주죠. 물론 이러한 도파민의 부작용 때문에 밤에 잠이 잘 안 와, 혹은 식욕이 떨어지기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연인들끼리 밤늦게 전화데이트를 하고 난 다음에 끊었어. 그 이후에 늦은 밤 잠이 얼렁얼렁 와야 되는데 잠이 안 오는 거죠. 대표적인 도파민 부작용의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성분들 이런 경험 해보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. 상대방이 원해서 나의 어떠한 신체와의 교접, 그것을 허락을 했어. 근데 그게 끝나자마자 바로 나에게 흥미를 잃어버리는 남자의 모습을 보고, 아, 남자 이 새끼들은 다 그래. 다 늑대고 다 짐승이야. 글쎄요. 물론 그런 남자들도 있습니다. 하지만 여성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, 과연 그 사람이 나에게 성욕을 느끼고 접근을 했는지, 아니면 나로부터 이성적인 매력을 느껴서 접근을 했는지, 그거를 한번 잘 고민해 보세요. 그러면 앞으로 어떠한 남자를 만나야 그러한 위험에 덜 노출이 될까, 나름대로 결론을 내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괜히 멀쩡한 남자들 뭐라 하지 마시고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. 도파민 호르몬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매력을 느꼈던 그 이성과 자주 다녔던 맛집이라든가 카페, 혹은 그 사람과 자주 들었던 노래, 이러한 조건이 충족이 되면은 언제 어디서든 도파민 호르몬은 충분히 분비가 되어집니다. 하지만 성욕, 성호르몬은 아니죠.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내 파트너와 즐겨갔던 그 카페를 딱 들어가는 순간 갑자기 성욕이 느껴져. 큰일 납니다. 큰일 나. 응? 성욕만 느끼면 다행인데 그 성욕의 일환으로 갑작스럽게 신체에 반응이 온단 말이에요. 바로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 성추행범으로 신고당합니다. 다행히 카페 알바가 그냥 112 경찰 신고하면 되는데 잘못 눌러가지고 113 간첩 신고당해요. 국정원에서 스나이퍼 배치시킵니다. 그날로 가는 겁니다. 그날로. 드라이브를 하고 있어. 그런데 내가 그 사람과 즐겨 듣던 노래가 확 들려옵니다. 성욕이 느껴지죠. 신체 반응이 발동을 합니다. 여러분, 안전운전을 떠나서 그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성욕과 그리고 매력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다른 거예요. 이렇게. 사실 속궁합이 잘 맞는다, 그 사람과 나는 케미가 잘 통한다, 이것이 주는 이유는 뭐냐면 너무나 강력한 콩깍지가 씌인 나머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정말 치명적인 결점, 그것을 우리는 간과하고 지나갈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. 그놈의 속궁합 때문에 잘못하면 자신의 인생에 악마를 데려오는 겁니다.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 보니 그 사람한테 알코올 중독, 도박, 그리고 상습적으로 여기저기한테 빚을 빌려 한 명당 10만 원씩 해서 한 100명한테 이래가지고 그 사람과 헤어져야 되겠다. 쉽지가 않습니다. 그동안 쌓인 몸정, 떡정이라고 하는 놈이 결국은 내 발목을 붙잡아 버리는 거죠. 많은 가족 문제 전문가들과 그리고 이와 관련한 학자들이 말씀하시기를, 내가 어떤 누군가와 금방 사랑에 빠지고 그리고 그 사람과의 성관계의 만족도가 아우 끝내줘. 그래서 아, 드디어 나에게도 봄이 왔구나, 이러한 생각이 드는 순간 얼른 도망가라고 합니다. 왜냐하면 이런 경우 어렸을 적 해결하지 못한, 특히 자기와 가까운 사람들과 어렸을 적 해결하지 못한 그 애정 문제 혹은 애착관계가 지금의 그 사람을 쥐고 흔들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애정 결핍을 사랑이라고 혼동하는 겁니다. 속궁합 잘 맞으면 좋죠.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속궁합 때문에 헤어지는 연인들 그리고 부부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O sound, O face라고 하죠. 오르가즘 sound, orgasm face. 그러니까 상대방이 절정에 도달했을 때 그 사람이 짓는 어떠한 표정, 그리고 그 사람이 내는 소리, 이것조차 여기에서 트러블이 생겨서 어우, No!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문제들이 잘 해결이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아, 드디어 나에게 잘 맞는 짝이 찾아왔구나, 그러한 판단을 내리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 내가 상대방한테 끌린 그 이유, 혹은 상대방이 나한테 끌린 그 이유가 성욕 때문인지 아니면은 매력 때문인지, 그러니까 성호르몬 때문에 나한테 왔느냐, 아니면 도파민 때문에 나라는 사람이 너에게 행복을 주기 때문에 나한테 왔는지, 그것을 잘 구별하시라, 그 얘기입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